<laughs> 그냥 모 자실은 아니고 그냥 자실, 예, 아이들 방에 들어가셔서 다 같이 한번 모여서 했으면 좋겠고요. 그때 우리 중고등부 모임 가지세요. 중고등부 모임 누가 반장하냐면 아무나 하세요. 예. 그 다음에 청년 모임 <laughs> 둘밖에 없는데 중고등부랑 같이 하든가. 네, 그래서 청소년 모임, 우리는 중고등부 대학부 쓰지 않고 그냥 청소년 모임, 청년 모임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사람 적으니까 청년들이 청소년 데리고 놀아주세요. 한 시부터 놀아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열두 시부터 예배 마치고 식사 교제하시고 그렇게 하고, 중요한 거, 우리 방에서 지금 계속 시끄럽게 떠드는 애들 있죠. 한 시부터 예, 저와 같이 어린이 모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세 명인데 그 설교를 준비했어요. 그래도. <laughs> 예, 그래서 그냥 피피티 보면서 같이. 그래서 티비가, 하여튼 티비도 샀잖아요. 티비 하나 있으니까 써먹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, 어, 한 시부터는 어린이 모임을 요 앞에서 세 명 쪼르륵 앉혀놓고 제가 하고, 우리 어른들은 요 방 정리되는 대로 요쪽 하나 이제 나눠서, 그리고 예배당 뒤쪽에서 이렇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헌금 기도하고 축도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첫 시간이라서 광고가 조금 많았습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. 정말 죄로 죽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리시고 또 함께 모여 교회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주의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리며 또 우리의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바치오니 받아주시고 또 우리 예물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에 사용되게 하시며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위하여 더욱더 수고하며 헌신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인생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. 주여, 이렇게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. 우리 마음, 마음 가운데 주님으로 인하여 또 교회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한 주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특별히 오섭 형제 그 가정을 기억하사 아버지 아픈 아이와 또 산모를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주님 안에 거하며 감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. 또 황영덕 성도님 보내심을 감사합니다. 함께하며 주님의 나라를 함께 바라보길 원하오니 그 마음 가운데 평강과 기쁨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믿음과 사랑으로 교제하는 모든 자에게 함께 있을지어다. 아멘.
아멘.
예배를.